오늘 말씀은 드보라와 관련된 말씀인데 사사기 사 장하고 오 장에 담겨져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드보라는 이스라엘 사사 중에 네 번째 사사인데 독특한 것은 여자 사사라는 거죠. 특별히 사 장에는 드보라도 나오고 야엘이라고 하는 여자 두 분이 나와요. 그러니까 뭐 여인 열전 뭐 <laughs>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바락 장군이 이렇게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적군인 시스라 네 명이 등장을 합니다. 주로 드보라라고 하는 의미는 꿀벌이라는 의미랍니다. 그러니까 꿀벌. 요즘같이 뭐 먹을 게 많을 때는 꿀벌이 무슨 이렇게 뭐 큰 가치를 가지고 있진 않은데, 경제적으로 영양이 이렇게 풍부하지 못할 때에는 꿀벌이 가지고 있는 그 영양소가 아주 그 절대적으로 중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뭐 그 설탕물하고 꿀벌하고 차이점은 뭐냐? 예, 설탕은 그냥 단물만 있는데 꿀벌에는 여러 영양소가 있다는 거죠. 뭐 미네랄도 있고 비타민도 있고 뭐 하여간 뭐 인터넷 뒤져보면 꿀벌의 영양소가 굉장히 좋다 그래요. 저도 지금 생각이 나는데 저희 할아버님이 강원도 홍천에서 이제 뭐 전문적으로 한 건 아니고 집 앞에다가 이렇게 꿀벌 봉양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그 꿀벌을 이제 이렇게 가져오신 적이 있어요. 근데 진짜 꿀은요, 예, 불을 붙이면 불이 붙어요. 진짜로. 뭐 가짜 설탕물을 붙이면 불이 붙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안 붙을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제 그 아버님 친구들한테 이제 음, 꿀 얘기를 하-, 꿀벌, 꿀 얘기를 하면서, 아, 이거 우리 아버님이 직접 어, 한 거라고, 설탕을 전혀 안 탄 거라고. 그러면 이제 에이, 음, 그런 게 어딨냐고 물어요. 그러면 이제 그 수-, 저기 저, 저, 저기 뭐지? 젓가락 같은 거로 이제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불을 딱 붙이면 불이 붙어요. 그때 사람들이 보고 놀래죠. 어, 그만큼 아마 그게 영향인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사사시대 때 먹을 것이 변변치 못할 때에 에, 꿀벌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드보라의 이름이 꿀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데 있어서 아주 요긴하게 꿀벌과 같이 쓰셨다. 뭐 그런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고, 또 드보라 자신이 하나님 앞에 쓰여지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그의 부모가 그렇게 이름을 붙였겠죠. 뭐 드보라가 태어날 때부터 삼손처럼 택함을 받았는지는 성경에 잘 나와 있지 않지만 어쨌든 남자의 주도권이 강화돼, 강조되었던 이 사사시대 때에 한 여인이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드보라를 오 장 칠 절에는 뭐라 그랬냐면 오 장 칠 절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어머니가 되었다. 이렇게 되기까지 그쳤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어머니라고 칭함을 받을 만큼 드보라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을 받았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단한 칭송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음, 이 드보라가 정말 전쟁에서 나가서 어, 전략적으로 싸웠냐, 투쟁적으로 싸웠냐 하면 사실은 전면전에 나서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면 드보라의 그 중요한 점은 뭐냐면 비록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요즘으로 표현하는 리더십이 발휘됐다는 거죠. 드보라라고 하는 한 여인이 사사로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었지만 그는 여, 여자였고 강력한 그 칼을 휘둘러서 전쟁에 나가서 승리를 이끄지는 않았지만 하나의 그 바락이라고 하는 장군을 통해서 시스라를 시스라 적장을 물리치는 그러한 리더십을 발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뭐 이천 년대 요, 요 근래에는 뭐 리더십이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많이 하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가장 극대화할 수 있는 것이 리더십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체로 수동적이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성경 공부 시간에 좀 이렇게 얘기를 하라 그러면 얘기를 거의 안 해요.
저도 이제 이게 뭐 카페에서 예배를 드리고 음, 또 이제 뭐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 어떤 예배 형태를 취하고 싶냐면, 저 혼자 이렇게 성경을 강론하는 것보다, 때로는 설명하는 것보다, 설교하는 것보다 제가 한마디 하고 또 사람 옆에 계신 분들이 한마디씩 서로 나누는, 그래서 이제 서로 어 이렇게 깨우쳐가는 그러한 예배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드는데, 아직은 뭐 BeZamah 카페 교회가 좀 초기 <laughs> 상태이기 때문에 말씀을 잘 안 하실 것 같아서 지금 설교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만, 앞으로 이제 그렇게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근데 어쨌든 한국 사람들은 좀 소극적인데, 소극적인 것을 떨쳐내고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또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미치고 영향을 미치는 것, 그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잠재되어져 있는 능력을 극대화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만약에 그런 그 리더십이 발휘가 되지 않는 한 개인이나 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크리스찬의 관점이라면 매우 아쉬운 면이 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늘과 땅의 권세를 제자들에게 주었다고 말씀하셨고, 온 민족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활되심을 증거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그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하는 하나의 순종 행위가 우리의 입일 수도 있고 우리의 손과 발로 섬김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는 리더십을 발휘함으로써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그것이 없다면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는 데에 대단히 제한적인 한계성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쨌든 리더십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드보라는 이것을 가장 극대화한 인물이라고 생각되어져요. 어떻게 했냐? 바락이라고 하는 한 장군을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그 바락 장군에게 용기를 불어넣어줘요. 자, 우리가 지금 우리가 핍박을 당하고 곤란을 당하고 우리 백성들이 지금 곤궁에 처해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것을 극복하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특별히 하나님이 나를 사사로 불렀으니 또 당신은 일개 장군이니까 우리가 적군을 물리치자. 어떻게 할 거냐?
우리에게 군사 만 명을 모으자. 그리고 다볼산으로 가서 전쟁을 준비하자. 이렇게 설득을 하죠. 그러면서 칠 절에는 뭐라 그랬냐면 그를 내 손에 넘겨주리라. 용기를 불어넣어주죠. 그리고 구 절에는 뭐라 그랬냐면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내가 당신과 함께 할 것입니다. 생사고락을 함께 할 것이다. 힘을 불어넣어주고 동기를 부여하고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거죠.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가데스로 가니라. 이렇게 마셨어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이라. 드보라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확신이었고 하나님이 꿀벌, 꿀벌로 여겼던 한 시대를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자 했던 드보라의 믿음의 확신이었어요. 자, 우리가 바락, 바락 장군 당신과 내가 함께 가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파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진 거죠. 아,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사자가, 사자가 뭐 멧돼지든지 뭐 누구든지 자기보다 작은 짐승을 잡아먹을 때에도 사력을 다한다 그래요. 대충 잡아가지고는 그 짐승을 잡을 수가 없어요. 맹수의 왕인 사자 자신도 먹이를 잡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요. 최선을 다해도 확률이 삼십 퍼센트 정도뿐이 안 된대요. 그러니까 자기보다 약한 짐승을 잡는 것이 얼마나 어려워요. 열 번 나가면 세 번만 성공하고 일곱 번 허탕을 치는 거예요. 잡지 못하면 꼴꼴거리고 굶을 수밖에 없는 거죠. 사자의 새끼들도 먹이를 먹을 수 없는 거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이만큼 중요한 거죠. 하물며 전쟁을 함에 있어서 대충 준비해가지고 그 전쟁을 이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속박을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속박으로부터 우리보다 강한 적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정신무장이 투철해야 돼요. 군사력도 강해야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준비되어도 사실은 이길까 말까 한 전쟁이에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인 거예요. 그것이 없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없어요. 지금은 사사시대지만 후대인 다윗 왕이 전쟁에 대해서 한 말이 있어요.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전쟁에서 이길 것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 전쟁은 패할 수밖에 없다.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데 오늘 사사기에 있는 이 전쟁을 앞둔 드보라와 바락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왕을 우리 손에 파셨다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그리고 그 확신이었어요. 이것이 모든 전쟁의 출발점이었어요. 우리 믿는 사람들도 동일한 원리라고 생각합니다. 나 자신을 극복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전제 조건이 있을 때에 우리 자신을 굴복시킬 수 있고 우리 자신을 능가할 수 있는 거죠. 우리의 불순종도 극복할 수 있고 우리의 연약함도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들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죠. 우리의 환경도 우리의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럴 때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런 모든 환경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신에 대한 점검이 필요한 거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는 대의가 없어. 대의 명분이 없는데 하나님의 원리 원칙에 따르는 말씀에 부응하지 않아. 나의 사리사욕을 위한 것이고 나의 권세를 위한 거야. 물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그런 것들을 목적으로 성공할 수 있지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단기적으로 성장되어 그, 그것을 얻었다라고 해도 궁극적으로는 실패한 거예요. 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때문에 그것이 좋은 결과를 맺었다 하더라도 그것은 실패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참다운 방식은 하나님의 뜻대로 뜻에 맞게 순종하고 그 결과를 얻는 것이 하나님의 참된 영광과 이 세상의 보편적 성공의 원칙, 그 영적인 원리를 이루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 소위 말하는 편법으로 어떤 결과를 얻는 것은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 또는 세상의 기독교적인 가치, 보편적 가치를 이루는 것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이 시스라와의 전쟁에서 어떤 방식으로 이, 이기셨을까 하는 거죠. 전력을, 전투력을 잘 준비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파셨다라는 믿음도 있습니다. 그렇다 그래서 그 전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닌 거죠. 더군다나 시스라는 이스라엘보다 전투력이나 이 모든 것들이 월등했어요. 어느 정도로 월등했냐면 시스라 왕은 철병, 철병거를 가지고 있었어요. 철병거는 뭐냐면 그 앞에 말이 끌어요. 말이 하나일 수도 있고 두 개의 말이 끌고 뒤에 에, 뒤에 그 바퀴가 달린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그 긴 장대를 들고 돌격을 하면 사실은 당할 수가 없죠. 그리고 바퀴 옆에 칼날 같은 게 있어가지고 옆으로 스치고 가면 전쟁이 안 되는 거예요. 속도도 엄청 빠르기 때문에 전쟁이 불가능해요. 전쟁 자체가 불가능해요. 그런데 그래서 전투력으로 봤을 때 여러모로 부족했어요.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이겼습니다. 어떻게 이겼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우심이 있었어요. 어떤 도우심, 도우심이었냐면 철병거가 가지고 있는 최대의 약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땅이 지르면 철병거가 달리는데 미끄러지고 속도가 안 나겠죠. 하나님은 이 방법으로 시스라 왕과 전투력을 극대화시켰어요. 자, 오 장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 장 사 절에 보면 중반절부터 읽겠습니다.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셔서 철병거가 다니는 것을 제한시켰어요. 그래서 철병거가 질퍽거리는 땅에서 처박히고 말들이 미끄러져서 자빠지는 그러한 환경을 하나님이, 그래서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승리로 이끄시는 밑거름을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자빠지고 어, 있는 그 시스라 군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멸을 시킨 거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한 전투력으로만 이겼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가질까? 자기들이 잘나서 전쟁의 승리를 이끌었다라고 자만하겠죠. 하나님은 철저히 그 인간의 공로에 대해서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증언해요. 사울이 말했던 것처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만 전쟁에 승리하신다 라는 것을 성경은 끝까지 놓지 않고 있는데 이번 드보라의 전쟁에도 유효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을 내리셔서 땅을 질퍽하게 하고 시스라의 강력한 전투력인 철병거를 무력화시키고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것은 고대의 사람들은 어떤 것을 가지고 있냐면 전쟁이라고 했을 때에는 그들이 섬기는 신들의 전쟁의 대리전이었어요. 이스라엘들이 이스라엘이 섬기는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신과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 바알과 아세라 신들을, 신들의 대리전 양상이죠. 그래서 그 신들의 전쟁이, 전쟁을 통해서 어느 신이 우월하냐, 그러한 양상이었는데 결국은 하나님의 신이 물을 내리셔서, 즉 자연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물을 내리셔서 전투력이 강했던 그 가나안의 바알과 아세라 신보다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전쟁을 이끄셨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오늘 드보라의 이 전쟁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가나안 사람들에게 간접적으로 또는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라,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상 만물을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중심, 중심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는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남는 것은 우리 인간의 공로와 인간의 자만심이 남는 거겠죠. 하나님은 철저히 그것을 배제하신다라고 하는 성경의 교훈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한다고 여겨집니다. 어, 시간이 좀 많이 지났는데 어, 그러면 시스라 왕이 어떻게 죽었는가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시스라가 전쟁에 패해서 도망갔습니다. 어디로 도망갔냐면 어, 당시 그 뭐 동맹 관계인지 아니면 정략적인 관계였는지 뭐 명확하진 않지만 제가 볼 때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정략적인 관계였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뭐 대립할 수는 없고, 그래서 갈등을 빚을 필요는 없지만은 그냥 상호 우호 조약을 맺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편이 상대 편이 약점을 보이면 언제든지 전쟁을 해서 뭐 점령을 할 수 있는 그런 관계, 뭐 모든 국제관계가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전쟁에 패해서 도망간 것이 어디냐면 정략적 관계를 가지고 있던 하솔 왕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피신을 했, 피신을 해서 도망갔어요. 그랬더니 그 하솔 왕의 아내였던 야엘이라고 한 여인이 이제 영접을 합니다. 영접을 어떻게 했냐면 먹을 거를 주고 십팔 절에는 이불로 그를 덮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십구 절에는 물을 주고 우유를 줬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십일 절에는 그 시스라도 얼마나 이 하솔 왕과 뭐 깊은 관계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만 정신을 놓고 깊이 잠이 들 정도로 그렇게 안심을 했어요. 그랬을 때 이 야엘 텐트에 있는 말뚝을 가지고 시스라의 머리, 관자놀이를 방망이로 쳐가지고 꿰뚫러서 드보라 사건을 보면서 좀 극적인 효과를 내려면 바락 왕이나 또는 드보라가 이 시스라 왕을 직접 죽이는 것이 더 극적인 드라마였겠죠. 그렇게 됐다면 바락 왕은 더 위대한 장군이 되었을 거고 드보라는 더 위대한 사사가 되었을 겁니다. 하나님은 철저히 그것을 배제하세요. 그래서 적군이었던 하솔 왕 야엘, 이 간악한 여인을, 이 연약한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도하셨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철저히 바락왕이나 드보라의 공로를 배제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들을 향하여 역사하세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 장 칠 절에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어머니가 되어서 그쳤다 그랬습니다. 저는 반문이 되어져요. 과연 드보라가 한 일이 뭘까? 바락 왕군, 바락 장군을 불러서 용기를 불, 불돋우고 격려하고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거기까지예요. 과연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어머니다 라고 여길 만큼 드보라가 지대한 영향력을 행사했을까? 제가 볼 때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이스라엘의 어머니, 이스라엘이 뭐죠? 이스라엘은 음, 저번 주 이 장의 말씀, 사사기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야곱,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여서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야곱을 긍휼히 여기셔서 이름을 바꾸신 게 이스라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한 이름이 이스라엘이에요. 그럼 이스라엘의 어머니는 뭐죠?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어머니, 뭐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과연 드보라가 그런 칭호를 받을 만한 사역을 했느냐? 반문하고 싶은 거죠. 사사기 오 장에 있는 내용은 십구의 내용입니다. 십구 절이에요. 그러니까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드보라를 높이고 뭐 그런 의미. 드보라를 이스라엘의 어머니다. 어머니가 돼서 우리가 이렇게 진멸시켰다. 그리고 우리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이 평안하지 않았냐. 그 감사함에 대한 칭송이긴 하지만 이스라엘의 어머니라고 한 것은 약간 오바된 거다. 그렇게 저는 생각이 되어져요. 결국은 드보라를 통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가르치시는 교훈은, 깨닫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참된 신앙심만, 신앙심만이 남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락 장군과 같이 자기에게 주어진 최선의 노력을 다한 사람도 필요하고, 드보라와 같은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도 필요하고, 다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믿음, 하나님의 뜻에 철저히 순종하려고 하는 그 참된 믿음, 그것만이 우리의 삶 속에 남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그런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신앙의 자세를 갖고 우리의 남겨진 생애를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예비해 놓으신 그 믿음의 분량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실 것이라는 그러한 간절한 소망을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마음을 가다듬습니다. 우리의 생애가 한순간순간 드보라와 같이, 바락과 같이, 또는 적장의 아내, 적군의 아내이었던 야엘이라고 하는 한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는 것처럼 우리들은 이 거대한 역사 속에 한순간순간 살아감에 있어서 주님 앞에 주님을 위해서 한순간순간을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그러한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